신부의 손을 꼭 잡고 오늘까지 인생길을 함께 걸어오신 아버님께서 이제는 또 다른 인생의 동반자가 되어줄 신랑에게 잘 살라는 의미와 악수와 따뜻한 포옹을 해주시겠습니다. 오늘날까지 따님 이쁘게 길러주신 아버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.
여러분, 제법 추운 겨울이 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추위를 따뜻하게 녹여줄 아주 예쁜 한 쌍이 여러분들 가운데 서 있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잘생기고 듬직한 우리 신랑님께서는 그 어떤 별보다도 아름답게 빛나고 있는 사랑스러운 신부님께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잊지 못할 프로포즈를 해주시겠습니다. 신랑님께서 장미꽃을 전달할 때 모두 함께 힘찬 박수로 축하해주세요.
신랑과 신부가 입장하고 있습니다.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.
I know you touch me. This is a lifeline to my loneliness. You are the love of my life. One thing is